네, 그 다음 삼십삼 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concepts are concepts. 자, concepts are vital to human survival. 자, 컨셉은요, 너네들이 갖고 있지 않은 거 바로 뭐야? 개념인 거죠. <laughs> 근데 개념은요, 바로 뭡니다? 어, 필수적입니다. 누구에게 있어서? 이 인간 생존에 있어서요. But, 그러나, we must also be careful. 우리는 반드시 뭐 해야만 합니까? Be careful. 조심해야만 하죠. With them. 그것들에게 있어서요. 음, 그러니까 즉, 뭐 컨셉인 거죠. 왜냐하면요, 그 개념들은요, open the door. 문을 열기 때문입니다. 어디로 가는 문? 어, 어디로 가는 문? 그거 꼭 뭐 같아? 도라에몽 같아요. 자, 뻘소리 왜가 오늘 많지? 자, 미안합니다. 지금 정신이 살짝 혼미해요. 그 개념은요, 문을 열기 때문입니다. 어디로 가는 문? 자, 본질주의 essentialism. 어, 본질주의로 가는 그런 문을 열어버리기 때문에 우리는 어, 조심을 해야 한대요. 그래서 they encourages us to see things that aren't present. 그들은 어, 부추긴다 이거죠. 우리를 뭐 하도록? To see, 보도록요. 즉 것인데 어떤 것들 that aren't present, 존재하지 않는 것을 보도록 우리를 부추긴다고 합니다. 어, 우리가 존재하지 않는 걸 본대. 어, 그게 무슨 말이야? 한번 봅시다. 이게 예시가 나옵니다. 이제 스튜어트 뭐 이 에스에프씨는요. Opens his book, 열었습니다. 그의 책을요. 그 책이 바로 Ignorance인데요. With an old a proverb. 이제 책을 열고 이제 오래된 이제 속담입니다. 속담 proverb. 속담으로 시작하는데 그 속담이 바로 뭐냐면 It is very difficult to find a black cat in a dark room, especially when there is no cat 이라고 되어 있네요. 저희 가조이시니까 해석 안 하죠. 어렵다. 뭐 하는 것이? 어, 검은 검정 고양이를 찾는 것은 어렵습니다. 음, 어두운 방에서요. 그쵸? 저 어두운 방에서 검정 고양이를 찾는 건 어렵죠. 특히 when there is no cat, 없을 때, 뭐가 없을 때, 어 고양이가 없을 때, 심지어 고양이도 존재하지 않는데 어, 어 어두운 방에 들어가서 고양이를 찾는 거야. 그럼 당연히 어렵겠죠. 그러니까 지금 빈칸이 딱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아, 존재하지 않는 것을 어, 우리가 보도록 어, 개념이 부추길 수 있더라. 그러니까 즉 본질주의에 우리가 이제 빠지다 보면 그럴 수 있더라. 그래서 this statement, 그래서 이 말은요, 훌륭하게 sum up, 요약, 요약합니다. sums up, 요약합니다. 뭘 요약하냐면 the search for essences, 이 본질에 대한 이 탐색 또는 이 조사를 요약하죠. 그러니까 이 본질, 그러니까 이 본질주의라는 것은 바로 뭐냐면, 그러니까 즉 말 그대로 본질인 거야, 본질. 그래서 우리가 어두운 방에 가서 검정 고양이를 찾으려고 해. 근데 핵심인 그 본질인 어 검정 고양이가 없어. 그러니까 그 검정 고양이가 바로 그 essential, essence, 본질이라는 이야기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제 이거를 아 여러분들한테 이제 이 본질에 대한 그 개념을 설명해 주기 위해서 이제 이러한 예시를 든 겁니다. 그래서 history has many examples. 그래서 역사들은요, 가지고 있대요. 많은 예시들을요. 어떤 예시들이냐면 과학자들인데, 자, 어떤 과학자들이야? Who searched fruitlessly for an essence. 자, 탐구했던 거야. 자, fruitlessly 하면은 결실 없이, 헛되이라는 뜻이거든요. 이제 fruit이 뭔가 결실인 거야. 결실. 어.
그래서 헛되이 연구한 과학자들이 있대. 어, 뭐에 대해서? 그 본질에 대해서요. 왜냐하면 they used, 그들은 사용한 거야. 그 잘못된 컨셉을요. To guide their hypothesis. 어디로 안내하는? 그들의 가설을 가설로 그 안내하는 그 잘못된 어, 컨셉을 사용했다 이겁니다. 이제 우리가 이제 뭐 가설을 세워. 뭐 이러한 물질들이 있을 거야. 사실은 존재하지 않는데 가설을 세워. 그러면 우리는 이거를 찾기 위해서 계속 존재하지도 않는 거를 과학자들이 계속 찾아보고 그럴 거 아니냐. 그러니까 이제 헛된 결실인 거죠, 그게. 그래서 이 에프씨는요, gives the example, 줬죠, 예시를. 뭐의 예시? A luminiferous ether. 이 발광 또는 이 빛내는 이 에테르. 이 에테르는 뭐 그 화학 물질 같은 거입니다. 그 찾아봐, 모르면. 그래서 그 에프씨는요, 하나의 예시를 줍니다. 이 발광의 에테르를요. 그 에테르가 바로 뭐냐면 a mysterious substance, 신비로운 물질인데 어떤 물질이냐면 was thought, 여겨졌는데 어떻게 여겨진 거야? To fill the universe so the light would have a medium to move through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우주를 채우는 거라고 여겨졌대. 어, 근데 어, 뭐 하기 위해서? Light, 아, 그 빛이 가질 수 있대. 뭐를? 매개체를. 근데 어떤 매개체야? 어, 통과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 매개체가 존재합니까? 존재하지 않죠. 음, 뭐 빛을 통과하는 그 물질 우리 그 찾았습니까? 존재하지 않죠. 지금 있을 수도 있지만 존재하지 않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본질이 없죠. 그래서 그 에테르는요, was a black cat. 그 에테르가 이제 바로 black cat인 겁니다. 본질 존재하지 않는 거죠. 아까 그 black cat 이해되시죠? 그 검정색 고양이. 그리고 writes Preston, 그리고 F가 이제 쓰기를요. 그 물리학자 physicist 이거 physicist had been theorizing in a dark room. 그 물리학자는요, had been theorizing, 이론을 세웠대요. 어, 어두운 방에서. 지금 비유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두운 방에서 이론을 세운 거나 마찬가지다. And then 그러고 나서 experimenting in it. 그리고 그곳 안에서 실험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뭐 하면서? looking for, 찾으면서 evidence, 증거를요. 뭐의 증거? 그 고양이의 증거. 존재하지도 않는 건지. 어, 바로 또 나오네. That didn't not exist. 존재하지도 않는 그 고양이의 증거를 찾으면서 어, 그 어두운 방 안에서 실험한 거나 마찬가지다. 그러니까 존재하지도 않는 그 에테르를 찾겠다고. 어? 그 헛되이 고생을 하는 거죠. 음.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뭐 보니까 뭐야, 힌트도 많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